피크닉 피크닉 존나 싼 거.
에이.
노펜이 먹혀 나오네.
누군데?
노펜.
뭐 내 팬이겠냐고.
노펜이.
아, 안 먹었어.
핫시즌인가 보는가? 저거 했잖아. 다 보면 땅이지. 김치, 김, 계란, 시금치 된장국, 멸치, 상추, 우엉, 뭐야 이거, 양념장, 김치. 어. 이건 어제 먹던 남은 거.
저 박스 얼마냐?
뭐?
어? 박스 얼마야?
뭐? 뭐?
왜?
자꾸 얘기하냐고 그거를
이것 좀.
아닌데 뭔 상관이야.
지금 방송에서.
좀 봤어.
보내면 보내고 말만 하는 거지 왜?
지금 계속 얘기하냐고 안 들어오는데.
좋은데 좋았었어.
싼 것도 아니야. 천 원, 저거 보면 천 원 약간 하라는 거야. 하나에, 하나, 하나, 하나에.
굴비, 굴비,
쓸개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.
굴비,
이월도 끝났구나.
아니지.
이제 나도 나이 사십 다 되어 가네.
굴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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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비.
봐봐, 삼십 개면, 삼십 개면 얼마야? 천 원에서 천 삼십 개면 얼마냐? 아닌데, 아니, 존나 싼 거네. 삼만 원이네. 아, 잘못 계산했네, 내가. 존나 싼 거네.
성포?
동생이? 용돈 싼데 천 원 안 가는데요?
응.
천 원 안 가.
근데 밥을 왜 안 먹는 거야?
천 원 가면 삼만 원이잖아.
안 먹는 거야?
천 원 안 간다고!
누구?
엄마.
오천 원만 싼 거 아니냐? 삼십 개인데?
이따 먹겠지 왜?
응? 먹을 때 같이 먹으라는 소리지.
이따 먹겠지.
뭘?
밥.
이거, 이거 안 먹어.
난 저거 굴비에서 먹으려고 했거든.
어.
어떻게 팔백 원이야, 저게. 야, 팔백 원 삼십 개 팔면 얼마냐? 이, 이만 얼마?
팔팔 이십사.
어, 이, 이만 사천 원인데 뭐 오천 원 샀다니까. 오천 얼마.
두 개, 오, 두 개 오천 원이야.
어, 오천 얼마라고.
두 개, 두 개 오백 원이야.
가만 앉아있으면 되지.
예, 내 거만 해요.
이씨.
예, 내 거만 해요.
이거 천 원이네.
가만히 좀 앉아있어.
만 오천 원이에요. 오, 오, 삼십오.
응? 나도.
이백 원이래, 하나에.
맞아, 그 정도. 이거 진짜 싼 거야.
존나 싸네.
네.
사과, 사과 이러니까.
맞네, 이, 삼은 육. 맞네, 이백 원 꼴이네.
인터넷 사서 산 거야. 인터넷 사서.
거의 이백 원 꼴, 이백 원 꼴.
아유, 왜 그래.
거의 대충 이백 원 꼴.
왜 그래. 인터넷 사서 산 거라고.
뭐든 대령으로 사면 싸.
원래 대량으로 사면 싸.
새콤달콤도 새끼야 이백 원인 줄 알아. 더 비싸. 비용신아 이거 천 원이야.
뭘?
새콤달콤 요즘 천 원이라고.
새콤달콤 뭔데?
뭐 개소리 새콤 언제, 언제쯤 이백 원인 줄 알아?
귀신도 쓸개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 며칠 동안 술 못 마셨구나.
천 원 아니냐? 새콤달콤 천 원이야 내가 알기로.
넘어가자.
천 원, 천 원이 천 원 아니야?
누가? 그거 하나 천 원이야, 가게 살라면.
아니 말고.
뭘?
와.
오백 원. 이백오십 원.
어디 사냐, 너 이거?
노가에서.
쿠팡.
야, 잘못 샀네. 저 삼십 개 들어있어.
하트 육정 하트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
봐봐, 세봐. 삼십 개 아니야.
밥 먹을 때 앞으로 강아지들 절대로 주지마.
삼십 개 아니라고?
상추도 주지마.
왜?
너도 하나 먹었을 거야.
아, 맞네. 이십사 개, 이십사 개. 맞아, 스물네 개네.
아, 안 먹었는데요?
잘못 계산했어, 내가. 스물네 개네, 스물네 개. 삼십 개인 줄 알았는데 스물네 개네.
밥을 또 안 쳐야 되겠네.
스물네, 스물네 개.
밥 더 줘? 어, 안 쳐. 조금 이렇게 혼자 먹는 다음에 또 뭐.
스물네 개네. 잘못 계산했어. 나 지금 아까 계산했는데 아, 삼십 개인 줄 알았어.
이드 별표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 그래 밥상 근처 못 오게 해라.
왜? 알겠어요. 네, 알겠습니다.
그냥 막 이 주둥이를 그냥 찍거나.
마루, 빨리 와!
이거 지저분하게 뜯어가지라고.
사백 개? 아, 주면 아무나 줘요. 사백 개든 삼백, 이백 개든 뭐 오백 개든 알아서 주는 거지. 약간 줘요. 주면 되지.
어우, 이거 몇십만 가잖아.
아,
수박없인데 돈 더 많이 들어가.
응?
몇십만가?
가지.
삼, 사십만 가지.
아, 집밥.
몰라, 정확히는 안 봤어. 몇시간 가.
그러면 아이고, 또 주로, 또, 또 주로 주지 마세요.
시오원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 콜콜콜 이게 어렵나?
그래, 콜이야, 콜. 빨리 줘요. 일단 줘봐라고. 뭐 콜콜이야. 일단 주는 거지.
아유, 밥이나 한 숟갈 먹고.
진주반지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
다 썼어요.
어머니 어서 식사하세요. 아잉 슬래시.
네. 앉으시오. 이리 가, 이리 가, 이리 가, 이리 가.
이드 별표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 내가 먹어본 김치 인생 중에 너희 집 김치가 탑 삼급이더라.
십오 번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
구라.
주말에요. 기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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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읍.
구라야, 저거.
맛있어, 진짜.
저 구, 구라야, 구라, 저거.
우리 급식 맛있지?
진짜로?
응.
우리 김치 맛있다고?
맛있지?
생명 별표님이 별풍선 사백 개를 선물했습니다.
아, 사백 감사합니다.
진짜로?
아, 근데 손으로 먹어!
난리야.
손으로 먹냐고.
아, 벌퍼님이, 그, 벌퍼님, 뭐,
난리냐고.
우리가 먹을 수 있는
이놈 짜병
난리인
건데.
벌퍼님이, 아니, 아니야?
거야. 밥 먹는데 난리인 거야.
젓가락도 있는 걸.
내가 준 건 내 거 받은 건데.
어?
난리야.
내 방에서 받은 건데, 뭐.
아유, 아유, 아니라고.
응?
아유, 아니야?
응?
뭔 소리야.
호유님이 별풍선 열네 개를 선물했습니다. 어머니 많이 많이 맛있게 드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하트 슬래시.
네.
이렇게?
불었어.
정신 못 차리네. 아까, 아까 혼나고 나서.
음.
아,
나를 일로 와!
십오 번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 병현이는 알아서 하니까
진주반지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 어머니 천천히 많이 드세요.
강아지한테 강아지한테.
하하 슬래시.
야, 백 개 더 줘. 어, 술값 오백 개야, 원래 나. 백 개 더 줄 사람 없냐? 왜 나 콜 안 하는 줄 알아? 백 개 더 받으려고.
어떤 거? 박, 박, 꺼바로, 꺼바로 뭐야?
가지마, 저기 가지마. 밥 먹는데 왜 거기를 왜 가고 있어? 너 가만히 앉아서 가만히 있어.
<coughs> 꺼바로 뭔데?
응?
중,
어딨어? 빨리 백 개만 더 줘봐요.
최알라님이 별풍선 백 개를 선물했습니다.
오백 개. 딱 술, 술값.
자, 백 개 준다.
오백 개, 오백 개 적게 받은 거지.
예, 고마워요. 어. 아니, 근데 왜 꺼바로 뭔데?
탕수육 얘기하는 거야.
꺼바로가 상수육이야?
그거 말해 뭐냐? 중국식 탕수육.
중국식, 중국 탕수육.
안 먹어봤는데요?
음,
맛있어. 먹어봐.
꺼,
먹으면 맛있다 그러는 거야.
어, 맛있어.
꺼바로가 맛있어요?
맛있어. 고기도 겁나 크고, 크게 들어있고.
음, 큰 거야. 탕수육처럼 이게, 이게 뜬 게 아니라 좀 넓, 덥석해가지고 깐풍기처럼 그렇게 그런, 그런 모양.
아, 나, 나, 난 마라탕은 못 먹습니다.
말하다 보면 뭐야.
아, 마라탕은 그 향, 향 때문에 나는 안 좋아해. 마라탕은요, 향.
빨리.
아, 나 마라탕 안 좋아해.
생돈 달라는 거 아니야.
아, 나 마라탕 향 때문에 안 좋아해요.
이거 빨리 백 개 줄 사람 주라는 거지. 뭐 굳이 뭐 생돈, 생돈 달라고 그랬어
그 향이 존나 맛이 없어.
먹어봤냐고. 근데 내가 먹어봤다며.
내가?
나 마라탕 먹어봤지.
낚시하고 거기다 하나 안 잡은 사람이 술 달라고 그래.
아니, 말 그게 아니라 아무나 주라고. 그렇지. 니네 뭐 하냐? 응? 아, 거의 육십 명 가까이 있는데 니네 뭐 하냐고.
뭘 먹었다는 거야? 잠깐만.
빨간맛제드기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 마라탕 만남? 한 번도 못 먹어봄.
아, 그거 있어. 먹어보고서 향 때문에 못 먹는 사람 있고, 맛있다고 먹는 사람 있고.
계란 몇 개 있어?
응?
야, 안주 만들면 되지.
막, 막,
계란말이 만들어봐. 어때?
지금 말고 보리굴비도 해야 된다고. 너 굴비 먹을 거 아니야. 보리굴비도 있다고. 그거 해야 된다고.
먹어봐야지. 맛이 없으면.
맛있다고. 왜 맛이 없어, 굴비가.
똥냥꿍, 똥냥꿍 뭐야?
너무 많은 거 아니야? 그지? 너무 많은 거 아니냐고.
뭘 많아. 나는 저거, 저거만 있어도 밥, 밥 한 공기 다 먹는데.
똥냥꿍?
그전에 하나도 없더만.
그 베트남 건가 봐.
난 집에 내가 가져가서 먹었잖아. 나는 거기, 저기 집에 가서 내가 대, 내가 다 가져가서 먹었는데.
태국인가? 태국인가? 베트남인가? 태국, 태국, 태국.
그게 뭐야? 똥냥꿍.
태국, 태국.
태국, 태국 음식인데 냄새 나는 거 있어. 나는 그거 안 먹어, 나는.
그거 뭐시기 있잖아.
똥냥꿍?
그 뭐야, 뭐냐? 그거 연거.
고수.
아니, 딴 사람 달라는 거야.
고수, 고수, 고수.
딴 사람한테. 아카시아!
나 그거 안 먹어. 난 냄새 나서 안 먹어, 나는.
아이고, 국수에 먹으면
아카시아, 백 개.
별풍선 백 개를.
아, 바나나 웬일이냐?
엄청 맛있어.
오, 주석이 웬일이냐, 바나나?
왜?
내일 씨발 새, 해가 서쪽에 뜨고 있다, 이 새끼야. 역시 웬일이지?
응, 맛있어.
왜 백 개 줬어?
응, 오랜만에 듣는데, 이 새끼.
아니야, 쟤 바나나도 쟤한테 주던데. 저기 진한테? 진.
나한테 잘 안 주는데?
가끔씩 줘. 가끔씩 돈 있을 때 백 개씩 싸줘. 나한테도 가끔씩 싸주잖아.
마,